다음 1147번 도면입니다. 네, 이 도면 같은 경우에는 옆에 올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이 좀 있네요. 자, 그리고 액세서리들이 굉장히 많은 형태입니다. 구멍도 뚫려 있고 안쪽에 이런 어떤 공간이 나 있고요. 이거는 한 번에 해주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한 두 번 정도 나누어서 큰 거 만들어주고 뭐 리브라든지 이런 액세서리들을 넣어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단에 있는 요거를 스케치면으로 해서 스케치 큰 덩어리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스케치면으로 두고요. 그 위쪽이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까요. 위가 오른쪽으로 해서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이거 큰 거는 작은 거 19.1 19.1 해주고요. 31.8 해주겠습니다. 이게 뭔가 다른 치수인 것 같아요. 뭐 인치나 이런 것들에서 숫자 변환을 통해서 나온 숫자가 아닌가 합니다. 자, 여기 그렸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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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수직 수평 해주고요. 떨어져 있는 거리는 54.1 54.1 됐고 여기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요거죠. 요 두께 얼마일까요? 9.5 되어 있네요. D 9.5 됐습니다. 자, 맞아요. 자, 모든 것들이 되었고요. 이제 12.7 원부터 올릴게요. Extrude 12.7 스케치 켜주고 두 번째 요 두께 6.4 Extrude 6.4 세 번째 얘죠. 얘가 여기서 끝에까지가 41.3 되어 있네요. Extrude 41.3 됐습니다. 스케치 꺼주고요. 뭐 여기가 원, 반원 그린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잘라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되는데요. 저는 간단하게 15.9 라운드 넣어주겠습니다. 15.9. 네. 자, 그리고 가운데에 원인데 이거는 밖으로 튀어나와 있네요. 네, 요거 여기를 평면으로 두고요. 스케치 평면으로 두고 이거는 스케치를 해주겠습니다. 여기가 19.1 네, 해주고요. 밑에는 구멍이 파였죠. 사각형이. 얘가 22.2, 높이는 7.9. 여기에서 중심까지의 거리를 11.1로 하면 센터링 되고요. 밑에서부터의 거리가 6.3이니까 여기 거리 6.3 넣어주면 정확한 위치에 도달합니다. 라운드 0.8 넣어줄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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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0.8 엔터 됐습니다. 얘는 들어가고 얘는 튀어나오죠. 얘는 얼마만큼 들어갔냐면 여기 8만큼 들어갑니다. 그쵸? Extrude 마이너스 8 엔터. 스케치 켜주고 얘는 튀어나와야 되니까 11.2만큼 11.2 이렇게 돌출해 줬습니다. 스케치 꺼주고요. 되었죠? 자, 이제 립 한번 해줄게요. 립를 위해서 중간에 있는 여기 해주고요. 이거 선이 이런 식으로 돼요. 이거에서 여기선 이거와 이게 일치한다 해주면 여기에 일치평면 넣어주고요. 30.6 요거 해줄게요. 30.6 됐어요. 그러면 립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립 기능 두께 6.4죠? 6.4 됐습니다. 립 나왔고 라운드는 2.5, 2.5 라운드. 네, 그러면 요렇게 되었죠. 깔끔하죠? 액세서리가 이제 남은 액세서리는 이 구멍인데요. 구멍을 뚫어주겠습니다. 45도 각도로 뚫려 있는 구멍이 있네요.
자, 이렇게 뚫으려 그러면 저는 그냥 이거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기울어진 평면으로 여기를 45도로 돌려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네, 이쪽에다가 스케치를 해주겠습니다. 3.45만큼 C, 네, C 3.45 해주고요. 그리고 밑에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있나요? 아, 있네요. 7.9만큼 떨어져 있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7.9. 그리고 이것과는 수직 수평 구속 관계 그러면 됐습니다. 이제 여기에 extrude 쭉 뽑아주면 되고요. 방금 했던 요거는 대칭이죠. 미러 대칭. 미러 평면은 이 평면으로 이쪽에도 구멍을 뻥 뚫어줬습니다. 간단하게 됐고요. 이쪽 뚫어주는 구멍이 필요한데요. 얘는 그냥 하나 만들어서 관통해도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있죠? 네. 자, 여기서 구멍 사이즈가 3.45, 3.45 엔터. 밑에서 떨어져 있는 거리는 10.3, 그리고 측면 3.2. 자, 되었고요. 얘 만들어준 얘를 extrude 대칭 쫙 확인하면 여기가 뚫렸습니다. 여기 립에 살짝 라운드가 져 있습니다. 요거 해주겠습니다. 요거 요거 0.8 이렇게 했습니다. 이쪽 부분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여기는 라운드가 없는 것 같아요. 위에는 이쪽 보이는 부분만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줬고요. 이제 Appearance A Paint, 색깔은 이 색깔 이쯤, 종료 닫기, 그리고 렌더링.
자, 스터디 캐드캠 도면 1147번 도면에 대한 3D 모델링 완성했습니다.